중국의 신흥 이단 전능신교와 관련해 중국에서 온 전능신교 피해자들이 가족들을 돌려달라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들은 집을 나간 가족들이 난민 신청을 하고 한국에 체류하고 있다며 가출한 가족들을 돌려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한학자 총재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천정궁박물관이 준공한 지 십육 년이 지났지만 경기도에 등록조차 안 돼 행정 사각지대나 다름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단독 취재했습니다. 최근 국가인권위가 기독교대학의 채플을 대체하는 과목을 설치해야 한다고 권고하자 한국교회 총연합과 사학법인 미션 네트워크가 대체 과목 권고 철회를 재차 촉구했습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하는 미션 리포트. 오늘은 킬링필드라는 역사적 비극을 겪은 캄보디아의 새로운 선교 전략은 무엇인지 정진석 선교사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이단 사이비 문제가 점차 심각해지며 이제는 종교 문제를 넘어 사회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에서 시작된 전능신교의 신도들은 한국으로 난민 신청을 하고 국내에 체류하며 집단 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단 전문가들은 전능신교가 이단 신천지만큼 큰 사회 문제가 될 수 있다며 각별한 주의를 요구했습니다. 또 중국의 전능신교 피해자들은 한국을 찾아 가족들을 돌려보내달라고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서울 구로구에 위치한 전능신교 시설 앞. 중국에서 온 전능신교 피해자들이 가족들을 돌려달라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들은 전능신교에 빠져 집을 떠난 가족들이 난민 신청을 하고 한국에 체류하고 있다며 가출한 가족들을 돌려보내라고 촉구했습니다.
중국에서 가출한 셰아난이 전능신교에 빠져서 중국에서 행방불명돼서 한국에서 난민 신청을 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국에 난민 신청을 하고 있는 사이에 그 어머니가 중국에서 돌아가셨답니다. 딸인 셰아난을 그리다가 기다리다가 연락도 하지 못하고.
동방번개라고도 불리는 전능신교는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서 번쩍인다는 성경 구절을 인용해 말세 그리스도가 중국에서 왔다고 주장하는 중국의 기독교 관련 이단입니다.
창시자 조유산이 실질적 교주이며 양향빈을 여그리스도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전능신교는 탈퇴자에 대한 보복폭행 등 각종 사회적 물의를 일으켜 중국 정부로부터 사교로 지정됐고 국내 주요 교단들로부터 이단으로 규정됐습니다. 대부분 중국 국적인 전능신교 신도들은 우리 정부에 난민지위 신청을 해놓고 제주도와 원주, 음성 등지에서 수천 명씩 집단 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충북 보은군 일대 토지를 집중적으로 취득하고 주요 일간지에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란 이름으로 전면 광고를 내는 등 국내에서도 체계적인 활동에 나서고 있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동방번개의 정체와 상담이란 책을 발간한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소협회장 진용식 목사는 전능신교가 우리나라를 비롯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며 신천지보다 전능신교가 더 큰 사회 문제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받아서 그리고 원주에 그 유스호스텔 건물을 사가지고 거기 몇천 명 모여 있고요. 음성에 땅을 사가지고 지금 모여 있는데 한국 교인들이 이 사람들의 유혹에 빠지고 있다는 것이죠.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동방번개도 똑같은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동방번개는 뭐라고 하냐면 내부 정탐꾼. 이래가지고 지금 한국 각 교회에 침투해 있는 상태입니다.
부산 장신대 탁지일 교수는 전능신교의 주요 거점인 흑룡강성이 중국 동포들의 거주 지역인 점을 고려하면 국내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다며 전능신교에 대한 관심과 대처를 촉구했습니다.
위한 반지하들. 전능신교는 사람을 신격화하고 비성경적인 주장을 하며 반사회적이고 비윤리적인 방법으로 포교활동 및 신도 통제를 하는 이단 사이비 단체이다. 중국과의 지리적 접근성이 좋고 종교활동의 여건이 중국보다 좋은 한국으로 중국 이단들의 유입이 이루어지고 있다. 전능신교의 포교활동은 신천지 모략 포교를 훨씬 능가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다.
한편 전능신교의 자녀와 부모, 아내를 빼앗긴 피해 가족들은 가족들이 돌아오기만을 바라며 이국 땅에서 계속해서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을 찾은 유원계 씨는 전능신교에 빠진 아들과 며느리가 지난 이천십오 년 세 살밖에 되지 않은 손자를 남겨둔 채 한국으로 떠났다며 얼마 전 폐에 두 개의 종양이 발견됐지만 다시는 아들을 보지 못할 것 같아 치료도 미룬 채 한국에 왔다고 말했습니다. 유 씨는 살아생전 아들을 다시 보는 것이 마지막 소원이라며 한국 정부의 도움과 관심을 요청했습니다.
现在孩子已经满十一岁了，但是因为父母不在身边，所以得了严重的抑郁症，学习和生活受到了严重影响。我希望在有生之年一定找到儿子刘亚男。孩子，你回家吧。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한학자 총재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천정궁 박물관이 준공한 지 십육 년이 지났지만 경기도에 등록조차 안 돼 행정 사각지대나 다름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통일교는 현재 천정궁 아래 지상천국을 건설한다는 명분으로 천지선학원이라는 대규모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건물 역시 박물관 조성 사업의 하나로 진행하고 있어 지역 교계를 중심으로 특혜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통일교 문선명 한학자 총재 부부는 지난 이천육 년 유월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산중턱 천정궁에서 입궁식과 대관식을 거행했습니다. 천정궁 입궁 대관식 십 주년 영상입니다. 통일교 관계자는 천정궁을 신정국과 천일국의 중심이라고 소개합니다.
에이치제이는 참 어머님 존함의 이니셜이기도 합니다. 하늘 부모님께서는 본래 이상하셨던 본연의 에덴 동산, 하늘 부모님 아래 한 가족 세계 건설을 위한 출발점이자 안착점을 바로 이 에이치제이 천원으로 보고 계시고 그 중심에 이곳 천정궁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보듯이 통일교는 천정궁을 문선명 한학자를 신격화하는 핵심 거점으로 삼고 천정궁 일대를 전 세계 통일교 신자들의 성지로 만든다는 계획을 하나씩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준공된 천정궁은 외부에는 박물관으로 알려졌지만 실상은 통일교 신자들만의 종교 왕국으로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평군에 확인해본 결과 준공된 지 십육 년째인 천정궁 박물관이 아직 박물관으로 등록조차 안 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가평군 관계자는 박물관 관련 현행법이 광역시도에 등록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기 때문에 군 입장에서는 등록이 안 된 천정궁에 대해 왈가왈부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요즘에 아무리 진흥법이고 그래도요.
음, 어,
안, 안 되는 걸 걸어야지.
음, 맞아, 맞아.
그렇잖아요.
제재를 못 하잖아요.
제재가 없어요.
어, 그게 중요하네.
그러면 그럼 그네들이 그렇게 쓴다고 하면 그렇게 쓰는 거예요.
음,
박물관이란 이름을 걸고 박물관처럼 운영을 하거나 그렇다면은 등록을 해야 되고 등록을 안 할 때는 뭐 영어를 못하게 하든지.
음,
<laughs> 그러니까 좀 그런 그러니까 의무사항이 거의 없어요. 이 법에.
음, 음.
일본을 비롯한 전 세계 통일교 신자들이 찾는 이곳이 겉으로는 박물관처럼 운영되지만 실상은 박물관 용도대로 사용되는지 알 수 없는 행정 사각지대라는 말입니다.
다른 공무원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만약에 우리 공무원들이 많이 저거 간다 그러면은 거기까지 가, 가, 가겠죠. 근데 일반인들한테 개방하고 저거 하는 거는 그것까지는 모르겠네. 개방 자체를 안 해요, 거기는 일반인들한테. 통일교 어쩌고 오는 손님들한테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는데.
일반인들은 박물관임에도 접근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내년 완공을 목표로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천지선학원. 십이만 오천 제곱미터 부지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 공사 역시 가평 세계평화박물관 조성사업으로 건축 인허가를 받았습니다. 경기도에서는 박물관 준공 이후 일반인이 사용할 수 있도록 반드시 승인 조건을 부여하라고 가평군에 하달했습니다. 그러나 앞서 천정궁 박물관 사례에서 보듯이 겉으로는 박물관 사업이라고 하지만 통일교 신자들의 전유물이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 때문에 지역 교계에서는 이단 통일교 종교왕국 건설에 가평군이 도움을 주고 있는 셈이라며 비판했습니다.
이번에 또 그 밑에 박물관을 또 하나 짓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 박물관 짓지만 실제로는 박물관이 아니고, 어, 이것도 한학, 한학자의 어떤 기념을 내세우기 위한 이런 목적의 건물이 아니냐. 그러니 목적에 대한 것을 분명히 밝히고 다시 한번 검토를 해달라. 이렇게 군수님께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일각에서는 박물관 관련 현행법이 박물관이나 미술관의 진흥을 목적으로 등록을 권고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기관이 등록을 미루거나 하지 않을 경우 지자체에서 관리나 제재를 할 수 없다며 관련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과 사학법인 미션 네트워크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기독교 사립대학의 채플의 대체 과목을 개설할 것을 권고한 국가인권위원회의 권고사항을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두 기관은 인권위의 이번 권고는 헌법과 교육기본법이 보장하고 있는 기독교 대학들의 종교교육의 권리를 명백하게 침해하고 있다며 기독대학의 건학이념 구현 자체를 불가능하게 할 여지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정부와 교육당국을 향해서 사립대학 본연의 자율성을 확립하고 이를 통해 교육의 공공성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발전적인 정책을 만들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전 세계의 선교지 소식을 전하는 미션 리포트, 오늘은 캄보디아로 가봅니다. 캄보디아는 독재자 폴포트로 인해 킬링필드라는 엄청난 역사적 비극을 겪은 나라인데요. 최근 경제 성장을 이뤄가면서 기존의 구제 위주의 사역을 넘어 교육과 문화 등 사회 전반의 영역에서 새로운 선교 전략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소식을 정진석 선교사가 전합니다.
캄보디아는 어, 그 왕이 있고 어, 총리가 다스리는 입헌 군주제의 나라입니다. 특히 어, 불교 신자들이 많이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인구가 총 천육백만 정도의 어, 인구들 중에 구십 퍼센트 정도가 어, 불교 신자라 되어 있고 어, 기독교 인구는 한 삼, 사 퍼센트 정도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로 본다면은 이제 백 년 정도가 됐다고 보고 있고요. 폴포트 이전에는 굉장히 성장을 하다가 폴포트 삼 년 동안에 완전히 다 교회가 무너져서 뭐 일 퍼센트 정도만 남았다라고 할 정도로 기독교인들이 적었는데, 그때 이제 선교사들이 많이 이제 대거 들어오면서 다시 불씨들을 살려서 이제 지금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 사실은 새로 만들었다기보다는 폴포트 이전에 있던 사람들을 잘 키워나가서 이제 그 캄보디아 정착해 나가는 것으로 했었기 때문에 발전할 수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어, 캄보디아 교회들은, 어, 선교사님들이 이제 담임을 해서 사역하시는 교회들도 있지만, 어, 현지 목회자들이 담임이 되어 그 목회를 하는 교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정식으로 신학교에서 훈련을 받은 목회자들도 있지만, 어, 평신도로서 주일에만 설교자로 사역하시는 분들이, 어, 이제 많이 계십니다. 어, 교회들의 상황이 열악하다 보니까 전임으로 교-, 목회만 할 수 있는 현지인 목회자의 숫자가 턱없이 부족하다 보니, 보니까 한 명의 목회자가 두세 교회의 교회를 순회하면서 설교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자립 운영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어, 선교사님들의 도움이 없으면 목회자 생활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전임 사역을 하기 위한 신학교에 입학하는 신학생 숫자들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양질의 그 현지인 목회자 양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최근 발표된 그 종교법이, 어, 강화되어서 지금 발표되었는데, 어, 외국인들은, 어, 교회 담임을 할 수 없게 만들어졌고, 어, 교회 허가를 받기 위해서, 어, 절차 또한 까다로워져서 교회 개척 사역이 어려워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캄보디아가 최근 사, 오 년 동안 경제적으로 많은 성장을 이루었어요. 여전히 최빈국 중에 하나로 분류되기는 하지만, 어, 이전보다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캄보디아 선교가 대체적으로 선교센터나 이제 교회들 중심을 통해서 구제 사역이 주를 이루었어요. 그래서 하지만 캄보디아 사람들이 생활 수준이 아주 높아지게 되면서 구제 사역의 한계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삶의 질에 관심을 갖게 되는 캄보디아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어, 유치원이나 이런 교육 사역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 교회 내에서도 다양한 그 사역들을, 어, 요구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여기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있는데요. 여전히 가난한 삶을 살고 있는 일반적인 가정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학력 격차가 더욱 심화되고 있다 보니까 교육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이 조기에 학업을 중단하고 공장이나 어떤 일반 산업 그 일선으로 나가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 캄보디아 교회들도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있는 캄보디아의 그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삶인지를 이제 교회가 용기 있게 외쳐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그 다양한 분야에서 기독교 문화가 자리 잡아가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교육이나 문화나 예술 전반적인 분야에서 어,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한 제이 단계의 선교가 시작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서 훈련된 탁월한 좀 시-, 어, 선교 자원들이, 어, 그 캄보디아에 들어와서, 어, 사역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어, 보다 기회가 있는 땅 캄보디아에서 새로운 선교의 지평이 열려지게 될 거라고 그렇게 믿어집니다. 캄보디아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저력이 굉장한 저력을 갖고 있는 것이 있어서 이 인도차이나 전체에 그 끼칠 수 있는 선교적인 영향은 굉장히 상당할 거라고 봅니다. 어, 태국으로, 어, 라오스로 선교사로 나가서 사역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반들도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캄보디아는 지금은 도움을 받는 나라지만, 어, 도리어 더 이제는 다른 나라로 선교를 나갈 수 있는 나라가 될 거라고 그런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캄보디아의 정지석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장로교총회 설립 백십 주년을 맞아 오는 이십육 일 서울 충현교회에서 기념대회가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합동 배광식 총회장이 설교, 통합 류영모 총회장이 성찬 집례, 백석 장종현 총회장이 대회사를 각각 맡아 진행합니다. 최근 호주 시드니에서 열린 세계 선교학회 제십오 차 총회에서 장신대 박보경 교수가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또 사무총장에는 아신대 이명석 교수가 선임돼 한국인이 이례적으로 주요 직책을 두 자리나 차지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여전도회 전국연합회가 최근 팔월 선교 여성의 날 예배를 드리고 아시아와 선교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아시아 평화를 기원했습니다. 고영근 목민연구소가 오는 십오 일까지 제이 회 목민상 수상자를 공모합니다. 목민상은 목민 고영근의 예언자적 삶을 기리기 위해 제정된 상으로 응모 자격은 민주화와 인권을 위해 헌신한 개인과 단체 등입니다.
전국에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내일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특히 대구를 중심으로 낮 최고 기온이 최대 삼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온열 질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칠 도, 낮 최고 기온은 삼십일 도에서 삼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